어, 코트 F 마천님께서 케이윌 형 우리나라 보컬 탑 파이브 개인적인 생각은요? 라고 물어보셨네요.
오빠 근데 잘 읽네요.
예? 아, 지금 멈춰주셨어요. 저 질문을 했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.
아, 그래요? 음.
아, 탑 파이브? 근데 노래는 되게 잘한다는 개념보다는, 어, 듣기 좋게 하는 게, 그러니까 좋은, 잘하는 노래보다 좋은 노래가 사실 좋은 건데, 어, 그래도 진짜 그 영역을 넘어서는 정말 잘하시는 분들 계시죠.
네.
어, 일단은, 음, 전 또래를 꼽자면, 일단 뭐 임재범 선배님도 계시고, 인순이 선배님도 계시고, 또 뭐 이승철 선배님도 계시고, 너무 또, 어, 너무 예전 저한테는 큰 산이신 선배님들을 빼고, 뺀다면, 그러니까 보통 이런 질문을 원하시잖아요.
음. 음.
이런 거 빼고, 어, 아, 저는 일단 뭐 범수 형, 나얼이 형, 그리고 당연히 그렇죠.
네.
일단 박효신 씨가 정말 잘한다고 생각하고요.
음.
정말 잘한다고 생각하고, 어, 아, 요새는 린 씨가 정말 잘한다고 생각하고요.
어.
네, 린 양이 정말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, 어, 일단 뭐 저는 뭐 탑 어쩌고 하기가 쉽지 않고, 아, 김태우 씨가 자기가, 어, 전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든다고 했으니까 태우 씨를 껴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뭐.